결혼하고 나서 자식을 낳고 나니 어쩜 이렇게 딱 자식들을 걱정하고 살게 되는지 모르겠어요. 저도 할 말이 많다면 많은 인생이지만 최근에 여러모로 일들이 많았어서 딱 한 가지 일만 여기에 나눠보고 싶더군요. 저희 엄마는 제가 결혼하기 이전부터 계속 시골에서 할머니와 삼촌들과 살고 계셨어요. 원래는 서울에서 평범하게 주부로서 가정생활을 유지하셨지만 제가 성인이 되었을 무렵에는 아빠와 이혼을 하게 되셨습니다. 그리고 얼마 안 되어 이모 집으로 가셨다가 여기 저기 전전하면서 혼자 사셨고 나중에 나이 한참 들고 환갑이 넘게 되니 본인의 고향으로 돌아가신 거예요. 원래 저는 엄마 아빠와 함께 살고 있던 와중에도 두 분의 사이가 워낙 안 좋아 그런지 썩 편한 마음으로 자랄 수는 없었어요. 이혼을 언젠가는 하겠구나 하는 것이 마음속에서 약간 예측되기도 했었고요. 아빠는 딱히 이혼의 생각이 없어 보이긴 했지만 엄마는 틈만 나면 저한테 이혼할 거라는 말만 했었어요. 그때 저는 너무 불안함을 느꼈고 솔직히 창피한 얘기지만 학교에서 수업을 듣는 와중에 너무 스트레스가 극도로 심해져서 소변을 봐버린 적도 있었어요. 선생님의 연락을 받고 놀라서 학교까지 뛰어온 엄마는 제 상태를 보더니 그제서야 좀 후회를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한동안은 저에게 더 이상 그런 얘기를 꺼내지 않았고 안심하라는 말만 했었는데요. 그렇다고 해서 그 상황이 바뀌는 것도 아니고 늘 똑같은 생활을 보내긴 했답니다. 단지 엄마는 저의 심한 트라우마라든지 스트레스를 걱정해서 이혼 결심을 말하지 않았고 그냥 제가 크기만 기다렸었던 것 같아요. 지금 와서 생각해보기엔 아빠가 그때 직업이 일정치 않다 보니 매달 월급이 고정 금액으로 들어온 게 아니었거든요. 그런 와중에 돈에 벌벌 떠시는 성격이다 보니 아마 매번 아빠가 좀 더 무언가 계획 있게 생활을 해야 하는 엄마와 마찰이 많았던 것 같아요. 두 분 다 집에 있을 때도 있고 계속 얼굴을 마주하는 상황이 빈번해지니까 그렇게 싸울 일이 생겼나 봐요. 제가 중학생 때쯤 엄마가 일을 하러 다니게 되면서 그나마 좀 잠잠해졌고 일주일에 한 번 싸우는 게 한 이, 삼 주에 한 번 정도로 넘어가게 되었답니다. 그런데 이쯤 되니 저도 이건 아빠가 잘못했다고 생각했던 게 아빠는 여자가 밖에서 일을 하고 집안을 안 돌본다며 퇴근하고 힘들게 들어온 엄마를 닥달하고 밥 차리라고 마구 하는 걸 봤어요. 엄마는 그때 폭발해서 둘이 엉망진창으로 싸웠고 이쯤 되니까 저는 더 이상 두 사람이 결혼 생활을 유지하는 걸 지지할 수 없겠더라고요. 단지 뭐랄까? 단 이 년에서 삼 년 정도만 좀 더 버텨줬으면 하는 생각뿐이었습니다. 그러면 그나마 내가 마음의 준비가 되어 둘의 헤어짐을 받아들일 수 있을 것 같았거든요. 그렇다고 엄마가 저에게만은 대단히 끔찍하게 좋은 엄마였다든지 아빠가 또 자식인 저에겐 잘해줬다든지 그런 것도 없었어요.
그런데 역시나 아이에게 있어 부모라는 것은 큰 세계가 아니겠어요. 형제 자매도 없이 외동이었던 저에게 부모님의 존재라는 것은 저를 둘러싼 아주 큰 방파제 역할을 했었거든요. 그렇게 흐물흐물 힘없이 넘어지면서 저 하나만 남는 상황을 견딜 수가 없었어요. 일단 엄마는 용케도 버텨주었고 제가 대학생이 되던 그 해에 폭탄 선언을 하시더군요. 솔직히 예상은 했던 얘기이기에 엄청나게 충격적이진 않았습니다. 올게 왔다는 느낌이긴 했지만 그래도 이게 쭉 진행이 됐고 엄마의 짐이 옮겨지는 걸 보고 있으려니 서글프긴 하더군요. 아빠는 더 말할 것도 없다면서 엄마가 이삿짐 센터를 불러서 짐을 실어서 나가는 동안 할머니 댁으로 가서 며칠 주무시고 오셨어요. 저는 그때 엄마가 이 집에서 자기가 살던 살림살이를 정리해 나가는 걸 보자 하니 참 답답했지만 엄마를 그렇게 보내드리게 되었습니다. 이후로도 연락은 계속 해오긴 했지만 엄마 역시 눈앞에서 멀어지게 되고 평소에도 막 두텁고 사이가 좋던 것은 아니었으니 점점 거리가 생기더라고요. 그리고 아무래도 내가 한쪽 부모와 계속 살면서 다른 한쪽 부모에 대한 얘기를 부정적으로 들을 수밖에 없는 사정이 되어서 엄마에 대한 이미지도 썩 좋게 느껴지지 않았고요. 아빠는 점점 몸도 안 좋아지고 수입이 일정치 않다 보니까 나중에 제 등록금이며 이것저것 해주는 걸 부담스러워 하시더라고요. 엄마에게 도움을 요청했는데 돌아오는 엄마의 말은 다소 기분 나쁜 어투였어요. 아니, 네 아빠는 너 하나 데리고 있으면서 그거 하나 못 해준다니? 엄마도 지금 혼자 집세 내고 세금 내고 사는 거 아주 골치 아파. 아빠한테 말 좀 잘해봐. 엄마 일하고 있어서 다시 전화할게. 끊어. 진짜 이때 어찌나 우울감이 몰려오던지 어쩌자고 자식을 낳아서는 이렇게 둘 사이에 홀로 불행하게 만드는지 너무 싫더라고요. 아빠는 저에게 딱히 안 좋은 소리를 하는 건 아니었지만 집에 가면 늘 어둡고 습한 분위기가 착 깔려 있어서 정말 답답하고 싫었어요. 그래서 저는 중간에 휴학을 하고 아르바이트를 했고 그렇게 해서 돈을 조금씩 벌다 보니 또다시 학교를 다니기가 쉽지 않더라고요. 그래도 아빠는 졸업을 해야 한다고 하시니 이때 슬슬 이골이 나면서 내가 부모님 말을 들어드리는 건 이제 이게 마지막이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가까스로 졸업했고 바로 저는 취업하기에 좋은 직장을 찾아 일찍 일하게 되었답니다. 제 조건이 좋은 건 결코 아니었는데 기존 제 학력보다 살짝 하향해서 지원하니까 그리 어렵지 않게 바로 구해지더라고요. 직장 생활하면서 수입이 생기니 경제적으로도 약간은 숨이 트이게 되었고 그때 제가 첫 월급을 백사십만 원 정도 받았는데 그럭저럭 나쁘지 않았어요.
아빠의 일은 뜨문뜨문 있는데다가 연세가 드시니 점점 없어지는 추세였고요. 그나마 집이라도 아빠 명의로 갖고 있었고 생활비나 자잘한 세금만 좀 해결되면 괜찮았는데 그걸 제가 거의 다 해결하고 있는 셈이 되었어요. 그러던 와중에 친구를 통해 지금의 남편을 만나게 되었고 저는 스물다섯 살의 나이로 결혼하게 되었답니다. 그런데 엄마에게 결혼 소식을 알렸는데요. 엄마는 아빠와 나란히 혼주석에 앉을 자신이 없다는 거예요. 이때 정말 생전 처음 엄마에게 울면서 막 대들었던 것 같아요. 언제까지 둘의 싸움에 나를 말려들게 할 거냐면서 말이죠. 자식을 낳았으면 낳은 행위에 대한 책임을 지란 말이야. 언제까지 나를 엄마 아빠 등산에 못 이겨서 맨날 끌려다니고 눈치 보게 만들 거야? 아무리 전 남편이 싫어도 그렇지. 그 사이에서 만든 딸이 결혼을 한다는데 그거 잠깐 같이 앉아있는 것도 못하겠다고? 엄마 너무 이기적인 거 아니야? 제 말에 엄마도 어지간히 할 말이 없었던 모양이에요. 이때 움찔거리면서 뭐라고 중얼거리기는 했지만 결국 혼주석에 앉아서 무사히 결혼식을 끝냈거든요. 그리고 남편과 신혼집을 얻어서 사는데 당시 시댁 바로 옆에 살게 되었어요. 남편은 참 유순하고 좋은 사람이긴 하지만 어머니가 장남 자부심이 있는 분이어서 저를 엄청 힘들게 하셨답니다. 무슨 일만 있으면 꼭 전용 멘트를 달고 사는 말이 있었으니 바로 지금도 떠올리면 경기를 일으키게 하는 말이었어요. 야, 니네 엄마가 그렇게 가르쳤냐? 야, 가서 다시 배우고 와. 이 말은 정말 아무리 곱씹고 또 곱씹고 새댁 시절을 지나 지금 도대체 몇 년이 지났는데도 적응이 안 되고 얼굴을 찌푸리게 하는 말이에요. 남편이 중간에서 많이 커버해주고 잘라내주긴 했지만 누군 엄마 없나 싶어서 서럽더라고요. 그런데 있어도 정작 엄마는 이제 본인 고향으로 돌아가서 연락도 잘 안 될 때라 만나기도 어렵기에 더 상황이 기가 막히고 시집살이가 서러웠던 것 같아요. 그런 엄마도 도저히 거부할 수 없이 한 번은 딸네 집에 다녀가야 했던 때가 있었으니 바로 제가 아기를 낳았을 때예요. 아무리 그래도 친정엄마가 와서 손자 한번 안아보고 딸내미 미역국이라도 한 그릇 끓여줘야 하는 거 아닌가요? 그런데 그건 정말 그게 딱 한 번으로 끝이 났어요. 엄마는 이후로도 자꾸 바쁘다며 허리가 아프고 어디가 아프다 얘기만 해대면서 절대 올라올 생각을 안 하시더라고요.
밤낮으로 울고 저만 보면 제 머리카락을 쥐고 울기부터 하는 아기를 붙잡고 있으려니 저는 그때 잠깐 안 좋은 생각도 들 정도로 무척 힘들었어요. 그때 엄마한테 애원하면서 한 번만 올라와서 잠시라도 애기 봐주면 안 되냐고 부탁을 했죠. 그런데 그때도 엄마는 거절을 하더라고요. 엄마 너무 힘들어서 못 갈 것 같아. 원래 아기는 다 자기 손으로 키우는 거야. 나도 너 키울 때 니네 할머니 도움이고 뭐고 받은 것 없어. 엄마가 되었으면 강해져야지. 진짜 기가 막히는 게 제가 무슨 맨날 집에서 상주하면서 봐달라는 것도 아닌데 어쩜 말을 이렇게 하나요? 그러는 본인은 엄마가 되어서 얼마나 역할을 잘 수행했길래 당당하게 딸한테 저런 말을 할 수 있는 건지 이해가 안 갑니다. 그래서 저는 더 말하는 걸 관두고 그냥 제 앞에 닥친 이 힘겨운 육아를 어찌저찌 해나갔어요. 애가 안 자면 저도 안 자고 그냥 며칠씩 밤새고 넋이 나가서 밥도 못 먹고 하면서 거의 십 킬로그램가 빠지는 와중에 점점 애가 크긴 하더라고요. 그나마 키울만해지고 이제 저도 좀 살겠다고 어린이집을 보내려고 훈련을 하고 있던 차였어요. 그런데 그런 와중에 엄마가 올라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왜 그런가 했더니 새삼 또 뭐 제 생각이 나고 미안해서 온다나요? 좀 어이없고 저도 가슴 안에 약간의 서운함과 앙금이 있었지만 그냥 오시라고 했어요. 그런데 엄마가 다녀간 그 이틀, 그날 아침에도 애가 열이 나서 정신이 없고 엄마는 본인이 기껏 보러 와줬는데 자기 신경도 안 써준다며 되려 서운해하면서 화를 내시는 거 있죠? 아, 진짜 누가 부모고 누가 자식인지 모르겠더라고요. 그러다가 엄마가 집에 가는 날 우리 집 이중 현관문에 손을 짚었다가 손이 살짝 낀 거예요. 엄마가 아야 하면서 손을 빼는데 이상하게 저는 그 장면조차도 막 짜증이 치밀어 올랐어요. 자기가 내 부모면서 하나하나 트집을 잡고 엄마를 제대로 안 모셔준다느니 아침부터 죽이 뭐냐는 둥 잠자리가 불편하다는 둥 그런 말을 하니까요. 그러니 엄마가 문에 손이 껴서 아프다고 해도 쳐다보기가 싫더라고요. 아, 그런데 참 핏줄이라는 것이 왜 이렇게 저를 서글픈 기분으로 만드는 걸까요? 엄마가 그렇게 돌아가고 난 뒤에 저는 이제야 긴장이 풀렸는지 몸이 나른해지고 그 후로 아이 열도 내려가고 다시 멀쩡한 일상이 돌아왔어요. 그런데 계속 시간이 가면 갈수록 며칠이 지나고 한 달, 두 달이 지날수록 엄마가 그때 이중 문틈 사이에 살짝 손가락이 끼었던 게 생각이 나는 거예요. 그때 엄마 괜찮냐고 말이라도 할걸. 왜 나는 한숨만 쉬며 애 옷이나 입히고 있었을까 하면서 말이에요.
그게 그렇게 불편해서 가슴에 얹혀 있었어요. 그런 와중에 또 제 마음을 편치 않게 하는 사건이 터졌는데 바로 엄마가 시골에서 외숙모랑 이모들의 일을 도와주다가 다친 모양이에요. 크게 넘어져서 허리도 다치고 발도 삐었는지 제대로 못 움직이신다는 거예요. 외숙모들도 다들 이제 연세도 많고 몸이 성치 않으시거든요. 우리 엄마가 그중 막내이기 때문에 위에 있는 어른들이 돌봐줄 상황이 안 돼요. 병원도 제대로 못 가고 있었는데 결국 안 될 것 같아서 제가 엄마를 모셔오게 되었어요. 아빠도 혼자 살고 계신 와중에 제가 이런 말을 했더니 그때 아빠가 툭툭 뱉는 말을 듣고 진짜 한숨이 푹 나오면서 눈물이 맺히더라고요. 지영아, 네가 진짜 고생이 많다. 부모 복이 없어도 너무 없는 게 아닌지 아빠가 다 미안하구나. 아빠는 생전 그런 말을 하는 사람이 아니거든요. 그런데 내내 엄마와 잘 안 맞아서 괴로워하고 이런저런 부분 때문에 다투기도 했다는 걸 듣고 나니 아빠도 좀 안쓰러우셨나 봐요. 아무튼 그거야 그거고 저는 더 이상 껄쩍지근하고 불편한 마음을 갖고 싶지 않아서 엄마를 모셔오게 되었어요. 집에 이제 막 어린이집 다니는 딸도 있고 애를 돌보면서 아픈 엄마까지 신경 쓰려니까 확실히 실전은 전쟁이더라고요. 남편에게 이 부분에 대해 양해를 구할 때도 썩 좋아하는 기색은 아니었지만 그래도 신혼 초 이 년간 시댁 옆에서 살면서 제가 겪은 온갖 수모를 자기도 알거든요. 그러니 그냥 군말 없이 엄마가 얼마나 계실지 모르지만 일단 일 년 정도만 모시고 있자고 말했어요. 정작 이 집에서 쭉 시간을 보내고 챙기는 건 결국 저니까 남편이 그렇게 엄청나게 반대할 것도 없었고요. 그런데 진짜 엄마와 내내 붙어서 생활하는 삶은 장난이 아니더라고요. 얼마나 싸우게 되던지 빨리 엄마가 허리며 무릎이며 발 삔 거며 얼른 나아서 다시 내려가길 바라게 되었어요. 제가 애 밥 차려 먹이는 거며 뭐며 자꾸 한마디씩 얹기 시작하니까 저도 발끈해서 큰 소리를 내게 되었고요. 그래도 일단은 내가 모시겠다고 이렇게 일을 벌인 거니 뭘 어쩌겠어요. 남편에게 불평할 수도 없고 걱정이 많았던 아빠에게도 말을 할 수가 없더라고요. 제가 감당을 해야 하는 건 알겠는데 한 가지 진짜 엄마와의 사이에서 견딜 수 없는 게 있었어요. 바로 말. 그놈의 말 때문이라는 거예요. 가뜩이나 딸내미도 말이 많아서 어린이집만 다녀오면 저를 붙잡고 조잘조잘 떠들고 아주 지칠 것 같은데 엄마는 종일 집에서 눕거나 소파에 앉아서는 티비만 보면서 그렇게 저에게 말을 걸어대는 거예요.
그러면서 제가 뛰어다니며 청소하고 빨래하고 반찬거리를 만들고 엄마 병원 모시고 왔다 갔다 하고 이전 회사에서 받은 일들을 집에서라도 할라치면 그렇게 삐치시는 거예요. 너 말이야, 엄마가 얘기 좀 하려는데 그렇게 등지고 앉아가지고 일만 하고 앉아있고, 노인네들이 아파서 죽는 게 아니라 외로워서 죽는다더니 그 말이 딱이네 딱이야. 아유, 서러워서 살겠나 진짜. 제가 무슨 엄마만 돌보는 간병인도 아니고 딸네 집에 와서 삼시세끼 다 차려드리는 밥 드시고 병원도 모셔다 드리고 있는데 저도 도리를 다 하고 있는 거 아닌가요? 그런데 한편으로는 엄마도 외숙모들과 이모들 틈에서 그렇게 지내고 있다가 갑자기 여기로 뚝 떨어졌으니 젊을 때 그렇게 활달하고 다니기 좋아하던 사람이 오죽 답답하겠나 싶기도 하더라고요. 저도 육아할 때 제일 힘들었던 게 제 또래의 성인과 소통이 안 된다는 거였으니까요. 어찌되었건 엄마의 아픈 부분은 나을 기세가 안 보이니 제가 모시고 있어야 한다는 상황은 변치 않았어요. 그럼 누군가 진짜 엄마랑 말동무라도 해주는 게 좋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런데 그게 옛날처럼 뭐 동네 어슬렁거리면서 옆집 아줌마나 할머니랑 친하게 지낼 수 있는 시대도 아니고 어렵잖아요. 엄마한테 스마트폰 사드리고 삼촌이나 이모들이랑 통화도 자주 하고 친구들이랑 연락도 좀 하라고 했더니 그때 그나마 좀 점점 나아지기는 했어요. 아무튼 그런 날들을 보내고 있는 사이 어느 날 딸 어린이집 등원시키고 집으로 돌아오고 있는데 아파트 코너 돌아서 폐지공터가 유독 눈에 띄더라고요. 원래 저희 이사 올 때부터 대로변에 크게 있던 곳이라 별 생각 없긴 했지만 제 눈길을 끈 이유는 여기 어르신들이 삼겹살을 그릴에다가 구워 드시고 계시는 거예요. 냄새가 하도 강렬하게 나길래 나도 마트나 들러서 삼겹살 사야겠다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그릴을 뭘 써서 하는 건가, 부탄가스 같은 거 위에다 쓰는 건가 싶어서 무심결에 쓱 봤는데 그때 땀을 흘려가며 고기를 뒤집고 있던 할머니가 되게 인상적이더라고요. 팔을 걷어붙이고 고기를 굽고 계시고 다들 서서는 종이컵이랑 젓가락만 들고 술판을 늘어놓고 계시는데 자꾸 그 할머니에게 시선이 쏠리는 거예요. 왜냐하면 할머니 팔 한쪽에 문신 같은 게 있었거든요. 요즘 이십 대 젊은이들이 팔다리에 각각 문신을 하고 다니는 걸 봐서 되게 저 연세에 특이하시네, 신세대시네 하고 지나가려고 하는데 무심결에 갑자기 생각이 하나 스치는 거예요. 저 할머니가 신세대라고 하기엔 우리 엄마도 팔에 되게 오묘하게 생긴 문신이 하나 있거든요.
어릴 때 이게 뭐냐고 하면 엄마가 그냥 별말을 안 했는데 뭔가 좀 비슷해 보여서 눈길을 멈출 수가 없었어요. 왠지 모르게 좀 신경이 쓰여서 계속 쳐다보고 있으니 나중에 거기 같이 드시고 계시던 어르신들이 저를 이상하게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얼른 서둘러서 왔고 마트에 들려야겠다 생각도 까먹고 집으로 들어왔어요. 엄마에게 이 광경을 본 얘기를 했더니 뭐 그런 일이 다 있냐며 좀 희한하게 생각하시더라고요. 몇 살쯤 되어 보여? 나랑 비슷하게 문신이 있었어? 왼팔에 있었어? 저도 잘 생각이 안 나서 기억을 떠올리며 말했어요. 아, 참, 어느 쪽 팔인지까지 어떻게 내가 기억을 해? 그냥 팔을 걷어붙이고 있었는데 무슨 연탄 구멍 마냥 뽕뽕 동그란 점이 엄마처럼 몇 개 있는 문신이었어. 엄마한테 있는 거 익숙하게 봤으니까 나도 눈길이 가더라고. 음, 나이는 글쎄. 그런데 그 할머니가 엄마보다 백발이라서 정확히 모르겠네. 그 나이대의 어르신들은 염색하고 안 하고의 차이가 크잖아. 그런데 엄마는 묘하게 긴장한 표정인 것이 다시 가서 한 번만 더 자세히 보고 오라는 거예요. 자기 팔뚝에 있는 점 같은 문신 사진을 찍어가라면서 말이죠. 보니까 다섯 개의 점 같은 게 원형으로 되어 있는 문신이었는데 되게 젊은 날에 했던 건지 퍼렇게 번져 있긴 한데 알아볼 수 있는 수준이었어요. 이걸 엄마 고향 친구들이랑 무슨 우정 문신 같은 개념으로 했다던데 진짜 별걸 다 했네 싶더라고요. 아무튼 저는 그 길로 다시 그 공터로 갔고 한 번도 그쪽에 직접 들어가서 누구랑 말을 해본 적도 없는데 엄청 어색한 상태로 쭈뼛쭈뼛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그 할머니께 말씀 좀 여쭙겠습니다 하고 아주 조심스레 말을 붙였어요. 저 혹시 저 고향이 어디실까요? 혹시 남해에서 사신 적 있으세요? 아, 아, 다른 게 아니라 저희 친정엄마가 왠지 아는 분이실 것 같다고 하셔서요. 이렇게 다시 생각해도 앞뒤가 안 맞고 뒤섞인 말을 늘어가면서 여쭤봤어요. 그랬더니 할머니가 제 눈을 한참 쳐다보더니 고개를 끄덕이며 자기는 남해에서 살다 왔다고 하는 거예요. 저는 급하게 엄마 이름부터 말했어요. 아, 정말로요? 그럼 이순옥, 이순옥 씨 아세요? 저희 엄마세요. 남해에서 사시다가 스무 살 때 서울 올라오셨고 몇 년 전까지만 해도 다시 남해 내려갔다가 딸네 집으로 잠깐 오신 거예요. 그랬더니 굳이 엄마가 찍으라고 한 문신 사진을 보여줄 필요도 없을 정도로 할머니 표정이 엄청나게 뒤바뀌더라고요. 자기 이름이 박정순이라면서 엄마랑 아주 잘 알았다고 말이에요. 결국 상황이 이리 되다 보니 이 황당한 사태를, 아니 난리난 사태를 빨리 엄마에게 알려야 할 것 같아서 집으로 곧장 달려갔어요.
엄마가 뭐라고 할지 어떤 반응을 할까 싶어서 저도 꽤나 뜸들이며 말을 했는데요. 엄마는 듣자마자 막 흥분한 애처럼 소리를 연신 지르면서 어떡하냐며 계속 같은 말만 반복하더라고요. 나 좀 데려가줘. 정순이한테 데려가줘. 하면서 그 몸을 하고 억지로 움직이시더라고요. 결국 허리가 불편한 엄마를 끙끙거리고 공터까지 모시고 왔어요. 엄마랑 그 할머님은 한참을 거기 공터에 어색하게 앉아서는 서로 부둥켜 안고 반가워하고 손을 놓지 못하고 얘기를 나누시더라고요. 슬슬 저는 점심 준비도 해야 하고 바쁘지만 일단 어쩔 수 없어서 옆에 어색하게 서 있기만 했어요. 그런데 엄마 말로는 친구들이 세 명이 더 있다고 하는데 그들은 어디서 어떻게 살고 있는 건지 모르겠다며 궁금해하시더라고요. 한편으론 엄마도 참 본인이 남해 내려가서 지내고 있었으면서 거기서 좀 더 적극적으로 찾아보지 왜 이제 와서 찾나 싶었죠. 그랬더니 엄마도 나름 할 말이 있더라고요. 안 그래도 이혼하고 가끔 내려갔고 나중에 또 내려가서 살 때 주변에 많이 물어봤어. 근데 뭐 나도 떠난 지 진작에 오래되었는데 걔들이라고 있겠어? 다 거의 흔적도 없더라고. 정순이도 말이 나왔으니 말이지. 이렇게 만난 것도 말도 안 되는 얘기인 거야. 아, 아, 그런데 다른 애들은 그래도 볼 수 있으면 꼭 좀 만나봤으면 좋겠는데 어떻게 만나볼 방법 없냐? 너 젊으니까 네가 좀 좋은 기술을 갖고 좀 찾아봐. 이렇게 되니까 또 내 일거리가 늘어난 것 같아 한숨이 나오긴 했지만 일단 이렇게 가까운 곳에 엄마의 옛날 고향 친구분이 계신 덕에 저는 조금 마음이 놓여진 부분이 있었죠. 엄마가 다쳐서 못 움직이시는 걸 알고 정순 할머니가 우리 집에 가끔씩 쌀과자를 들고 놀러 오시거든요. 그러면 애들 돌보는 것도 그렇고 저는 저대로 할 일 할 수 있고 엄마도 실컷 수다 떨고 우울증이 없어졌다는데 대체 엄마가 우울할 게 뭐가 있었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여러 부분에서 좋아졌어요. 그래서 제가 당장은 못 찾아드리고 시간 날 때 틈틈이 찾아보겠다고만 했는데요. 이후로 남편과 함께 이런저런 정보만 갖고 인터넷을 찾아보거나 알아보곤 했어요. 그런데 아쉽지만 우리의 정보력이 부족해서 그랬는진 몰라도 나머지 세 분은 찾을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인지 더더욱 정순 할머니를 맞닥뜨리게 된 것이 더욱 신기하고 믿겨지지가 않았어요. 나중에 엄마를 통해 들어보니 세 분 중 한 분은 젊은 날에 유방암으로 일찍 가셨다는 것 같더라고요. 그것도 정순 할머니가 얘기해 주셔서 듣게 되셨나 봐요.
이후로 엄마는 여전히 잔소리가 많고 저와 안 맞긴 하나 정순 할머니를 만나게 된 이후로 요즘 딱히 볼멘 소리를 하지 않으세요. 제가 엄마에게 도움이 좀 더 되었다면 좋았겠지만 엄연히 한 사람에게는 자식이 채울 수 있는 게 있고 동세대의 친구나 사람들이 채워줄 수 있는 카테고리가 각각 다른 것 같더라고요. 엄마 말로는 늙음하게 이렇게 친구를 만나서 떠들고 하니까 그게 너무 행복했다고 해요. 다행히도 정순 할머니는 말이 별로 많은 타입이 아니시더라고요. 그냥 우리 엄마가 하는 실없는 얘기를 그렇게 웃기다고 좋아하고 재미있게 들어주세요. 할머니는 몇 년 전에 사별하시고 자식들은 멀리 사는 것 같던데 두 분 모두 좋은 타이밍에 만난 것 같아서 보기 좋더라고요. 엄마는 우스갯소리인지 뭔지 나이 들어서 필요한 건 남편이 아니라 동성 친구가 최고라고 하시더라고요. 파마 복슬복슬하게 한 할머니들끼리 저렇게 매일 신나서 얘기하고 나란히 믹스커피 마시면서 이야기꽃을 피우시는 걸 보니 왠지 진짜 그런 것 같기도 해요. 저도 제 친구들이 생각나서 문득 보고 싶어지기도 하네요. 엄마랑 정순 할머니 모두 오래오래 건강하셨으면 좋겠고요. 사연을 들어주신 분들도